번째 곡은 루돌프 사슴코예요. 이 노래도 아까 앞에 했던 것처럼 두 번째 곡처럼 커팅 주법, 고고 리듬 또는 칼립소 모든 리듬이 다 어울리거든요. 처음에 여기 곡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칼립소 리듬 down, down, up, up, down으로 끝나죠 되어 있는데 down, up으로 그냥 원래 하던 리듬으로 연습을 하세요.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네 박자를 연주하면 됩니다. 자, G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두 마디를 치면서 노래 시작할게요. 시작. C 코드, 셋, 넷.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마지막 끝나는 리듬은 C 코드, 그 다음 그 앞에 나왔던 G7 코드 한번 치고 다시 C 코드 치고 끝난 거예요. 마지막 끝나는 두 마디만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커팅 주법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자, G 코드부터 잡고 커팅 주법은 앞에 2번과 같이 strum으로 두 번째 I 손가락으로 내려치면서 울리기 전에 손바닥으로 현을 대는 부분이었어요. 자, G 코드부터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하나씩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만 잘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루돌프 사슴코 14번이라고 써있는 밑에 보면 퍼커시브 스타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반주법은 자, 2번을 말하는 거예요. 반주법 1번은 딴, down, up, 칼립소 리듬이 그려져 있죠. 두 번째는 P, I, M, A. 우리 아르페지오 손가락 핑거 연주할 때 하나씩 다 뜯으면서 했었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4개 위치에 4개 손가락을 다 올리고 처음에는 4개를 한 번에 다 뜯어요. 그 다음에 밑에 엄지손 빼고 밑에 세 줄을, 그 다음은 손을 대고 소리를 안 내고, 두 번째는 또 튕겨주고, 자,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는 소리가 울리지 않게 그냥 손을 올리면 소리가 안 나거든요. 뮤트가 되죠. 그 상태에서 그냥 손을 놓게 되면 계속 울리니까 위에 손을 올려, 왼손을 위에 줄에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이렇게만 손가락 위치만 연습을 해보세요. Down, up, 으짜, 짜, 으짜. 중간에 칼립소처럼 붙임줄도 있기 때문에 안 친 거예요. 어려울 거예요. 요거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만 한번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자, G코드 잡은 상태에서 한번 처음부터 천천히 해볼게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갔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자, 이렇게 한다는 거 한 번만 어떤 건지 보고 천천히 손가락 연습 한번 해보세요. 수고했습니다.